똑같은 차 수수료 내고 구매하시나요? 저희 군대리카는 수원 지역에 있는 모든 차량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직 수수료 없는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들입니다. 오늘은요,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국산 준대형 세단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LPG에다가 연식도 좋은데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정말 저렴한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바로 현대 그랜저 IG LPG 모던 베이직 등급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2018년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8만 5천 km입니다. 성능기록부상 인사이드 패널 교환으로 인해서 아쉽게도 유사고로 분류된 차량이고요. 저희 군대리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949만원, 949만원에 2018년식 그랜저 IG LPG 차량 판매하고 있습니다. 연식이 높은 차량인 만큼이나 외관 디자인도 예쁘고요. 관리 상태 또한 너무 좋습니다. 외관 보시면요, 유지관리하시기에 좋은 실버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상품화를 잘 해놨고 헤드라이트도 양쪽 모두 다 백화현상 없습니다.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넘어오시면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가 앞 타이어는 한 60, 70% 정도 남아있고요. 뒷 타이어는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있어서 한 80% 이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전면부나 측면부 모두 다 틴팅 들뜬 부분 없이 굉장히 관리 상태 좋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쪽 보시겠습니다. 후면부도 썬팅이나 리어 램프 전체적으로 너무 상품화 상태가 좋습니다. 어제 광택을 끝마치고 들어왔기 때문에 외관에 먼지 묻은 것도 하나도 없고요. 후면부 쪽 옵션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건데요. 보시면은 LPG 가스통 있지만 준수한 적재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장거리 위주로 운행했던 차량답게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을 잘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2018년식 그랜저 IG LPG 차량 1000만원대 이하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셔서 보시면은 컨디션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셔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 탑승에 있습니다. 실내도 너무 깔끔하고요. 보시면은 대시보드 쪽에도 덮개 씌워서 사용을 잘 해주셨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모두 다 있고요. 안쪽에서 보시면은 시트도 크게 사용감 없이 굉장히 사용을 잘 해주셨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당연히 버튼 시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LPG 차량답게 굉장히 조용하고 관리 상태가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전면부 쪽으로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 있고요. 카드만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요, 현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현재 위치에 맞게 GPS 잘 나오고 있습니다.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핸들 조향방향에 맞게 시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미디어 조절하는 각종 버튼류 있고요. 공조기 듀얼 프로토에 1열 좌우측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쪽 보시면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 있고요. 계기판 쪽 보시면은 주행거리 18만 5,786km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그런 거 없습니다. 네, 1열 좌우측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관리 상태가 진짜 너무 좋아서 오셔서 보시면은 무조건 만족하실 것 같고요. HG 금액으로 살 수 있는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2열로 넘어가셔서 2열 컨디션이랑 공간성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2열에 탑승해 있는데요. 2열은 진짜 사용감이 없고요. 너무 깨끗합니다. 천장 쪽으로도 크게 EM된 부분 없고요. 무릎 공간성 한 뼘 이상 여유가 있습니다. 자, 패밀리카로 정말 적합한 차량이고요. 앞으로 나가셔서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그랜저 IG 차량 총정리 해드리겠습니다. 연식 굉장히 높은 차량이고요. 판매하고 있는 금액이 1,000만원도 안 되는 949만원입니다. 그랜저 HG LPG 금액으로 살 수 있는 그랜저 IG LPG 차량이고요. 내외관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오셔서 보시면 분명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등급이 높진 않지만 기본적인 옵션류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다가 하이패스 룸미러, 열선 시트에 핸들 열선까지 각종 옵션류도 잘 갖춰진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 군대리카에서 수수료 없이 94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저희 군대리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고 저희 사이트 방문하시면 수원 지역에 있는 매물 모두 다 있습니다. 전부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 타업체에서 보셨던 차량들도 저희 군대리카로 연락 주시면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